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배틀 디펜스 게임인 미니언 마스터즈의 프로스트바이트 DLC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Minion Masters Frostbite DLC는 4월 25일 오전 2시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Minion Masters Frostbite DLC 게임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게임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게임 페이지 조금 내려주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 있는 계정의 추가 버튼 클릭합니다. 나의 계정에 추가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다시 확인하면 녹색으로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팀 클라이언트 실행해서 게임 라이브러리 확인하겠습니다. 스팀 클라이언트 실행이 되면 상단 라이브러리 메뉴에서 미니언 마스터즈로 검색해서 게임 페이지 확인합니다. 게임 페이지 조금 내려주겠습니다. DLC 영역 있습니다. DLC 영역 안에 있는 내 DLC 관리 클릭합니다. DLC 창이 작게 새로 오픈됩니다. 항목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방금 받은 프로스트바이트 DLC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 Minion Masters 기본 게임은 무료로 배포되고 있습니다. 기본 게임을 먼저 받은 후에 프로스트바이트 DLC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미니언 마스터즈의 프로스트바이트 DLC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